이번에는 바로 이전 영상에서 만들어 본 자동 필터 코드를 보다 실무에 맞게 조금 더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디를 보시냐면, 자, 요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코드의 의미는 이투 셀에 입력된 값을 가지고 자동 필터를 실행을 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것만 copy paste를 해라. 어디다가 에이 이십이 셀에다가 copy paste를 해라 라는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 좌측의 워크시트를 보시면, 자, 여러분 그 실무를 생각하신다라고 하시면 이 실무에서 여러분들 이 매크로를 처음 한 번만 돌렸겠습니까? 여러 번 돌렸겠죠. 여러 번 돌리게 되면 어떻게 해요? Copy paste, 자, 이 매크로를 실행하기에 앞서서 에이 이십이 셀부터 그 아래쪽으로 분명히 데이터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자, copy paste를 하기에 앞서서 그 위쪽에서 기존에 있던 데이터들을 깨끗하게 지우는 코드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range 에이 이십이 셀부터 자, 연속되어져 있는 범위 current region의 자, 영역들을 어떻게 자, 서식이나 그러한 것들을 깨끗하게 지워라는 clear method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무슨 생각을 해보셔야 되냐면, 자, 좌측 워크시트를 보겠습니다. 자, 다시 원래 데이터를 다 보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투 셀에는 자, B열에 있는, B열에 입력되어 있는 아티스트들 중에 한 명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매크로를 사용하게 될 브이비에이를 잘 모르는 여러분의 동료들은 B열에 없는 아티스트를 쓸 수도 있을 겁니다. 그쵸? 입력 한번 해보죠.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매크로를 실행을 한다라고 하면, 매크로를 실행을 한다라고 하면 두 가지 문제점이 생겨요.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첫 번째, 브이비에이를 잘 모르는 여러분의 동료들은 이 아웃풋을 보자마자 바로 어떻게 해요? 뭐야? 왜 데이터가 안 나와? 라고 자, 오해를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데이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부분이 copy paste가 됐습니다. 자, 이 두 부분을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결을 하기에 앞서서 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어떠한 패턴을 찾아내셔야 되는데요. 어떠한 패턴이 있냐면, 자, 해당되는 조건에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 없다라고 하더라도 항상 누구는 존재합니까? 항상 알엔지 영역에서 제목 필드인 일행은 존재를 하죠. 맞습니까? 이거를, 이게 힌트입니다. 이 힌트를 바탕으로 요 두, 두 가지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opy paste를 하기 이전에 자, 한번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조금 지울게요. 자, 만약에 알엔지 영역에서, 자, 알엔지 영역이 아까 원래 어디였었습니까? 에이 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가 알엔지 영역이었었죠. 그쵸? 알엔지 영역에서 화면에 보이는 것만 Special Cells 중에서 엑셀 Type Visible 화면에 보이는 셀들만 어떻게 카운트를 해? 카운트를 해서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 알엔지 영역에서 화면에 보이는 것만 범위를 잡는다라고 하면 이만큼을 말하는 거죠. 에이 원 셀에서 씨 원 셀까지만 되겠죠. 자, 이만큼의 셀들의 범위의 셀의 개수를 세라. 셀의 개수를 세서 그 셀의 개수가 뭐이면 삼이면 데이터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삼이면 어떻게 해라? 자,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는 거니까 브이비에이를 잘 모르는 나의 동료들에게 안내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 오해가 없도록 메시지 박스로 안내를 해줄게요. 자, 해당되는 조건에 데이터가 없음이라고 안내를 해주고, 자, 조용히 procedure를 끝내겠습니다. exit sub 하시고 end sub로, 자, end if로 마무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건에 없는, 아티스트에 없는 이름을 넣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했더니, 자, 해당되는 조건이 없음이라고 나의 동료들에게 안내를 해주고요. 불필요한 부분도 copy paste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가 있는 걸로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sugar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sugar라 입력을 하고 에프오로 실행을 하면 있으니까 데이터가 자, 제대로 추출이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셨고요. 오늘 하셨던 내용 다시 한번 외워보시면 자, 바로 이전 영상하고 같습니다. 자, 자동 필터에서 어떻다? 자동 필터가 끼워져 있지 않으면 끼워라. 자, 그 다음에 자동 필터가 실행이 되어 있으면 모두 선택을 눌러서 데이터를 보여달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드가 자동 필터를 실행하는 코드죠. 자, 요 세 개의 코드 손가락으로 자, 외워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은 방금 만드셨던, 방금 만드셨던 이 자동 필터 코드를요. 어떻게 또 한번 바꿔볼 겁니다. 뭘 사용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를 사용을 해서 자, 이 코드를 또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